했어.
어, 했어, 했어, 했어.
갖다 박았어. 뭐야? 뭐 어떻게 해야 돼?
그래서 무슨 모드 넣었다고?
오, 어, 뭐 이것저것 넣었는데 일단 해보자. <laughs>
1단계는 뭐.
일단 지형 꼬라지가 벌써 마음에 안 드네요.
그래, 이지하잖아.
오르골, 오르골.
Where is all here?
뚱 빠라라, 띵 빠라란.
라라라라.
날 부르는
목소리를 돌아보면 기대가 되네요.
도.
뭐가 추가됐을지.
그러게. 나도 이게 어떻게, 어떤 식으로 돼서, 헉, 아기다. 아, 하명을 잡아줘!
에?
야, 우리 다 잡아, 다 잡아.
아이고야.
어? 야, 아기가 내 말 따라했어.
유감.
어?
응?
아기가 내 말 따라해.
멍청한 재키.
뭐 하는 거야?
아무것도 못하죠? 킵 킵 깔 킵.
야, 아니, 아기가 내 말 따라했다니까?
아직 너한테만 적용된 건가? 우린 못 들었어.
진짜? 아니면 랜덤으로 다 들리는 걸 수도?
온다, 온다, 앞에.
야, 다 털어, 다 털어.
야, 아니, 근데 처음부터 쟤가 나오냐?
깜짝이야. 아,
It's me?
문이 알아서 지 혼자 열린 줄 알았잖아.
<laughs> It's me, 마리오.
휴, 심장.
여기 안에 있.
야, 아니, 근데 왜 갑자기 뭔가 좀 무서운 것 같지?
원래 공포 게임 맞는데요?
<laughs> 아니, 갑자기 이렇게 무서운
짜자자자짜.
이게
이거 하나 눌러놨어. 혹시나 저게 쟤 죽이려고. 개골스.
다들 조심해. 다이아몬드.
행아리, 행아리.
생활이 이제
Oh, that. We together, okay?
오케이, 오케이.
Okay, 1, 2, 3.
으.
으차. 아따, 전생엔 이러진 않았는데.
그니까 다 죽었네.
에이.
비행잡시 갑니다.
다 털었나?
응, 다 턴 거 같은디?
그지?
응.
여기 하나 있는 거.
갔다. 집에 가자.
아, 이거? 또 한 번 더 눌러놔야 하지 않을까, 그러면? 됐다. 나 하명이 저 갖고 가, 먼저. 한 발 떼서.
어,
다 깨졌는데, 쭉?
조졌는데? <laughs> 얼마야?
몰라, 한 8,000원 사라진 듯?
야, 이거 7,200원인데 손해 아님?
뭐, 대충 쌤쌤이긴 하네. 이거 가다가 이제 떨어지면 이제 끝장나는 게 우리는.
아이씨, 손해인데?
야, 아, 폭발 범위가 생각보다 크네.
그러니까. 아유,
덕분에 편하게 가잖아.
응.
아이, 오빠 좀 더, 어? 땡겼어야지. <laughs>
아니, 난 저렇게 클 줄은 몰랐어, 범위가.
야, 들고 갈까? 아, 들고 가는 게 더 불안한가?
어, 불안해, 불안해.
아니, 근데 저거, <laughs> 저 범위가 실화야?
아직은?
생각보다 범위가 컸네.
그니까. 뭐, 아직까지 우리가 항상 하던 리포네요. 아까 걔가 뭐,
아니, 목소리를 나만 들었단 말이야?
그니까 그건 아직 우리가 못 들었다. 몸은 없어, 그래서 보드를.
아니면은 걔가 이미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언니가 말한 걸로 착각한 걸 수도 있어.
오!
그건 소름인데?
어, 개 무서워. <laughs> 개 무서워.
<laughs>
<laughs> 아, 무서워.
살아났다.
그치, 방금 쏜 거 쟤 맞지?
응.
아, 무서워.
야, 방금 건 좀 소름인 얘긴데?
<laughs>
무서워.
충분히 일리 있는 얘기 아니야, 근데?
그니까.
<laughs> 언니 운다.
<laughs> 무서워.
아이, 감기 다 날라간다.
<laughs>
불러라.
잡았죠?
10 남았다, 10. 뭐 넣었지? 스피도 아니면 랭지?
아,
랭지 어때?
랭지 하나 넣긴 했어.
랭지가 나을 듯.
아, 그래? 그럼 스피도 하자, 스피도. 이거 6원이다.
이렇게, 그럼 4 남는데.
4.
4원은 아낄까?
그럴까?
다친 사람.
업슈.
<laughs>
아, 어지러 토할 것 같아.
적당히 골라야지, 정주야.
오, 터졌다.
에?
터진 거에 하명이만 맞은 거 같은 기분 탓?
어, 터지는 거였어?
저거 가끔가다 한번 확률로. 아야.
따다,
하명이 뭐 먹고 싶어? 딱 봐.
따다.
아?
뭐 먹고 싶어?
나? 나 이동.
넌 뭐 먹을래?
경주 너네? 나 다 상관없어.
난 탱커 할래.
탱커 할 거야?
어, 탱커 맘에 들어. 하명이 이거 노랑이 다 먹어.
그럼 힘이랑 랭지를 같이 먹을까?
예. 좋아.
어, 그게 낫지.
아!
오! 아니, 이제 잘하는데?
아니, 왜 이렇게 잘 맞춰?
이지. 그래서 무슨 모드 넣냐고?
야, 근데 모두 뭐 넣었지? 다시 봐야 돼. 일단 그 말 따라하는 거랑,
어, 로딩이 좀 길다?
알아? <laughs> 거짓말. 거짓말. 일단 말 따라하는 거랑, TTS랑, 적인 몬스터들 몇 개 넣음.
아,
이게 단데?
근데 많이 길다?
왜 이러냐?
거짓말이지? 내가 잠깐 딴 거 봤다고 이러는 거지? 어라?
너 싫어하냐?
얼라리요? 어라? 뭐 막 적히고 있는데? 더 적어.
뭐라고?
더 적으라고. <laughs> 어라라. <laughs> 얼라리요.
좀 조진 것 같죠?
일단 <laughs> 껐는데 말이죠.
아, 그셨어요?
바꾸셨어요.
몰랐네요.
디코 키셔야 됩니다.